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의 유효기간은 어떻게 되느냐, 예지적 꿈은 언제 실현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 꿈에 따라 실현되는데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지적인 꿈, 두 번째 심리표출의 꿈, 세 번째 일깨움의 꿈, 네 번째 창의적 사유활동의 꿈, 다섯 번째 계시적 성격의 꿈. 꿈의 성격에 따라서 꿈의 실현도 조금 다르겠습니다. 자, 이러한 예지적 꿈은 언제 실현되는가? 원칙적으로 예지적 꿈의 실현은 기한이 없습니다. 꿈을 꾼 사람이 처한 상황에 따라, 꿈의 성격에 따라 빠르게 또는 나중에 실현되고 있습니다. 30여 년 꿈 연구를 통해서 수많은 실증 사례의 통계를 내보면 꿈꾸고 나서 2, 3일 안에 30%, 일주일 안에 50%, 보름 안에 60%, 한 달 안에 70%, 두 달 안에 80%, 석 달 안에 90% 해서 웬만한 꿈들은 석 달 안에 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물론 처한 상황이나 꿈의 성격에 따라 다소 달리 실현되기도 합니다. 나머지 10%는 5개월, 7개월, 1년, 3년, 5년, 10년, 17년, 20년, 심지어 50년 뒤에 실현되는 것도 있습니다. 평생에 걸쳐서 실현되고 있는 것이 태몽이 되겠습니다. 빠르게는 안 좋은 꿈을 꾸는 순간에 전화벨이 따르릉 하고 울립니다. 놀라 깨어나면 누군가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꿈의 실현이 늦게 일어난 것으로 어린 시절에 꿈을 꾸면 이름 모를 산길을 걸어가는 이렇게 꿈을 꿨답니다. 그런데 나이 들어서 기도원에 가는 산길이었답니다. 태몽은 평생에 걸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개꿈이라고 부르는 사소한 꿈의 예지일수록 빨리 실현되며 중대하고 엄청난 일의 예지적 꿈일수록 나중에 실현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게 한 후에 실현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 좋은 꿈일 때는 빨리 실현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비교적 사소한 일로 이루어집니다. 안 좋은 꿈을 꾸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나중에 더 크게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의 죽음을 예지하는 꿈의 경우에 오늘 꾸고 2, 3일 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두 달 지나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꿈을 꾸었을 때는 보다 나중에 실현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 크고 좋은 일로 이루어집니다.
다만 태몽임을 알게 되는 경우는 비교적 바로 알게 되거나 2, 3일 내에 아기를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는 등 꿈의 실현이 좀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몽의 꿈에서 예지된 운명의 길은 일평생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꿈 가운데 가장 적중률이 높으며 완벽한 상징 체계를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태몽의 세계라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무서울 정도로 태몽 꿈의 예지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건너방의 사슴을 보는데 장지문이 스르르 닫히면서 가려져서 보이지 않게 된 태몽을 꾼 사람이 있습니다. 예, 아들을 낳았는데 18세가 되던 해에 우리나라의 6.25가 터집니다. 6.25 때 행방불명이 되는데 죽은 줄 알았는데 50년 지나서 북한하고 좀 사이가 좋을 때 남북 이산가족 찾기 상봉 행사 때 북한에서 남쪽의 부모를 찾는다고 나왔습니다. 2, 3일 만나고 또다시 기약 없는 이별을 하게 됐습니다. 참 태몽에 건너방의 사슴이 장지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았는데 참 신비하고 참 전율을 느낄 만큼 태몽의 예지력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예, 또 어느 신혼부부가 절벽 위에 비바람에 꽃송이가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거의 부러진 이러한 태몽을 꿨습니다. 안 좋습니다, 태몽이. 그랬는데 임신한 5개월 정도 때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게 됩니다. 졸지에 뱃속의 아이가 유복자가 된 거죠. 예, 그 뒤의 일이 너무 비극적이라 여기서 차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꿈에 누군가 사과를 줘서 한 반 못되게 먹었는데 다시 빼앗아 가더랍니다. 예, 태몽으로 아이를 낳았으나 초등학교 때 죽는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자, 꿈의 유효기간은 실제로 꿈꾸고 실현된 사례를 뽑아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라리 무질서, 혼돈, 제멋대로 이렇게 다양하게 실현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제 자신의 꿈의 실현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빨을 강제적으로 뽑혀서 거울에 비춰보는데 아주 흉측했던 꿈 꿈꾸고 야, 누가 돌아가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조마조마하게 보내고 있었는데 한 달 반 뒤에 당시에 제가 스포츠신문에 연재하고 있었던 꿈 이야기가 좀 강제적으로 중단되는 IF 상황에 좀 특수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빨 빠지는 꿈이 꼭 누군가의 죽음이나 어떤 결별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거리 대상의 경우에는 어떤 이렇게 하던 일이나 대상에서 중단되거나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에서 손실날 때의 꿈, 도시락을 잃어버린 꿈, 자동차에 기름이 하나도 없어서 시동이 걸리지 않던 꿈, 요건 제 꿈이고, 이빨이 반쯤 부러져 나간 꿈, 김치통에서 악취가 나서 가까이 갈 수 없었던 꿈, 저의 집사람이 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남편도 꾸고 아내도 꾸고 꿈으로 예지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꿈을 토요일 날 새벽에 꿨습니다. 주식을 팔려고 그랬는데 팔 수가 없었습니다. 월요일 날 아침부터 주식 거래 정지가 떴습니다. 직원이 200억을 횡령해 먹었다고. 이 경우는 꿈꾸고 한 2, 3일 이틀 있다가 실현이 됐죠. 두 달 뒤에 거래가 재개되었는데 반토막 나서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악취가 좀 더러운 거, 횡령의 사건과 관련이 있겠습니다. 한 달 못 돼서 꿨는데요. 칼날에 팔뚝이 세 군데 베인 꿈이다. 메뉴의 한 곳은 아주 깊게 베어져서 피가 나오려고 뭉쳐져 있었던 꿈. 나머지 두 군데는 좀 약하게 베었습니다. 이렇게 퍽! 뭔가 재물의 손실이 날 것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주식 시세를 보다 보니까 3, 4일 뒤에 저도 모르게 이화전기 주식을 매수를 한 겁니다. 그랬는데 주식이 떨어지기에 첫째 날 한 3분의 1 정도 넘게 매도했는데 좀 큰 손실을 봤습니다. 둘째 날 반등 시에 다시 매도하고, 셋째 날은 좀 경미한 손실을 보고 매도했습니다. 깊게 파이고 약하게 두 군데 파이고. 자, 제가 총 맞아 죽는 꿈, 1996년 파자 이야기 출간을 한 달 남겨놓고서 총 맞고 죽는 꿈을 꿨습니다. 이렇게 죽는 꿈은 낡은 껍질을 벗고 새로운 탄생을 가져오는 길몽이 되겠습니다. 즉 기존의 자신은 사라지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이 꿈을 꾸고 평범한 고등학교 국어교사에서 잡지, 신문, 인터뷰 및 방송활동, 인터넷 사이트 운영, 한문학 박사, 저서 10여 권 출간, 오늘날 유튜브 활동까지 새로운 인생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꿈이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자동차가 멈춰선 꿈이다. 주유소에서 휘발유에 물을 타가지고 자동차가 멈췄다고 생각한 꿈이었습니다. 한 일주일여 뒤에 빗길의 과속으로 교통사고가 나서 차가 크게 파손되었는데 몸은 하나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자, 문산 가서 시체에 절한 꿈. 정확한 시기 추정은 불능합니다. 아마 한 달 이내에 실현됐다고 보여지는데요. 당시에 바라던 천리안에 꿈해몽 정보 제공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예, 절벽 위에서 굴러떨어진 돌에 머리를 맞는 꿈이다. 예, 제가 일요일날 꿈꾸고 월요일날 동창회 모임 전화를 받습니다. 야, 이번 토요일날 그 동문 모임이 있어. 그래서 제가 토요일날 택시 타고 갔습니다. 술 한잔 하려고. 근데 또 역시 IF 특수 상황이라서 발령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 해는 9월 달에 발령이 났습니다. 그런데 택시비도 아낄 겸 걸어오는데 2월 말인데도 상당히 춥더라고요. 아유, 이 도둑놈들 약속이 취소됐다면 취소됐다고 연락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꿈속에서 야, 이 자식들아, 돌멩이가 떨어진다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꿈꾸고 다음날 사건이 잉태됩니다. 야, 동문 모임이 있어. 그래서 토요일날 나갔다가 허탕치고 꿈의 최종 실현까지 일주일 걸렸습니다. 머리에 돌 맞아서 혹이 요렇게 났습니다. 이때 만약에 그냥 머리가 그냥 돌에 맞아서 그냥 깨져서 피가 철철철 났다면 더 엄청난 일로 벌어졌을 것입니다. 또 요렇게 일주일 안에 일어나는 거는 뭐 이렇게 크게 벌어지진 않습니다. 예, 저희 스승님이신 한건덕 선생님이 꾸신 꿈이 되겠습니다. 유튜브 동영상에 자세한 내용이 올려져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돌탑을 허물며 일하는 사나이의 사다리를 잡아준 꿈이다. 예, 선생님이 이 꿈을 꾸고 17년 지나서 1997년 만남으로 실현됐습니다. 꿈의 예지대로 꿈해몽백과 공저를 냈습니다. 예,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요 책을 공저로 냈습니다. 예, 저희 아버님의 꿈 사례가 되겠습니다. 1966년도에 길가에 접한 목조주택을 사고 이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사하던 날 밤 꿈에 이상한 모양의 집이 꿈에 나타났답니다. 그 후에 1983년 집을 개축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당시에 돈이 부족해서 길가에 접한 부분만 2층 슬라브로 올린 거였죠. 집이 완성돼서 이렇게 아버님이 딱 보니까 17년 전에 이사 오던 날 밤에 나타났던 집의 모양과 똑같더랍니다. 예, 유튜브 댓글에 이금숙 씨가 올린 글이 되겠습니다. 저는 꿈꾼 후에 몇 년 후에 나타나는 것이 다반사더라고요. 길게는 10년, 조금 넘기기도 합니다. 예, 이런 실증 사례야말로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예, 어느 아주머니의 꿈, 빈 공터의 망태기 안에 있던 뱀이 숲으로 달아난 꿈이었습니다. 겨울철에 꾼 꿈인데 주변의 그 배경이 진달래 꽃등이 이렇게 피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석 달 후 정도에 아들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 숲으로 달아난 뱀이 바로 아들을 상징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49제 지내러 절에 갔는데 이 절 주변의 배경이 몇 달 전에 꿈속에서 본 진달래 피고 뭐 이러한 배경과 똑같더랍니다. 자, 올려진 동영상 죽음 예지 꿈의 사례를 살펴보시면 이러이러한 꿈을 꾸고 언제 죽게 됐다, 이런 사례가 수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참 꿈의 실현 시기가 천차만별입니다. 그런데 비교적 중대한 일일수록 나중에 실현된다. 사소한 걸수록 빨리 실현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개꿈일수록 빨리 일어납니다. 자, 두 번째, 예지적 꿈이 아닌 심리표출의 꿈은 유효기간에 의미가 없겠습니다. 자신의 바람이나 불안감, 초조감 등이 꿈으로 나타났다고 인지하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도 자신의 내면의 심리가 뜻하는 것이 자기 자신도 잘 모르고 있었을 때 시일이 지나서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일깨움의 꿈은 꿈에서 깨고 나서 바로 자신이나 주변에 다가올 위험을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이거나 처한 상황에 따라서 늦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도 몇 년씩 가진 않습니다. 보통 일주일, 빨리 일어나겠습니다. 예를 살펴보면 소방차가 엥 하는 소리에 놀라 깹니다. 일어나 보니까 가스레인지에 그냥 뭐 올려놓고서 그냥 깜빡 잠들었던 거죠. 또한 사례에 덜컹거리는 문소리에 시끄러워서 잠에서 깨어나서 이렇게 뭔가 이상해서 보니까 옆에서 자던 동생이 큰 엉덩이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갓난아기를 갖다 그냥 내리 눌러가지고 질식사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아기를 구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떠한 꿈으로 인해서 깨어나게 됐을 때는 주변의 상황을 갖다가 이렇게 살펴봐야 됩니다. 어떠한 위험이 닥쳐오고 있다는 것을 꿈으로 일깨워주는 경우라 하겠습니다. 엥! 비상을 발령해야 되겠습니다. 새벽마다 종소리가 들려왔답니다. 마치 그 옛날 두부 파는 아저씨 종소리처럼. 그런데 이 경우에도 한 일주일인가요? 얼마 이렇게 한 보름 어머니가 이 고혈압으로 쓰러지시는 일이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는 아니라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어떠한 종소리나 이런 거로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고 알려주는 거죠. 이 경우에 이러한 꿈이 좀 반복적으로 진행된다. 그러면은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을 가정하고 좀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 창의적 사유활동의 꿈도 바로 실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경우도 시일이 며칠 지나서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인들이 꿈속에서 시를 짓는다. 요거는 그냥 금방이죠. 예, 애인이 입고 나온 치마 모양에서 이러한 모양에서 콜라병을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예, 또 육각형으로 뱀들이 이렇게 얽혀 있는 거 보고 벤젠의 구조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인디언들이 쫓아오던 창에서 끝이 구멍이 나 있던 데서 재봉틀 바늘을 발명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즉시 이루어진 경우죠. 그런데 어떤 그 과학자가 원유를 정제하는 이런 효소를 갖다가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몰두하고 있는데 꿈에 이런 양배추가 이렇게 썩어가는 꿈을 꾸게 됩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왜 양배추가 이렇게 썩어가는 꿈을 꿨지? 이렇게 며칠 생각하다가 알게 되는 거죠. 이 양배추가 썩어갈 때 나오는 그 효소가 원유를 정제하는 효소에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실험 결과인데요. 영어에 난센스 퀴즈가 있습니다. 알파벳의 H부터 O까지를 갖다가 한 단어로 하면 뭐냐?
예, 이러한 창의적 사회활동의 꿈이라는 것은 현실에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을 때 꿈을 통해서 해결하고 발견하고 발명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실험을 했습니다. 좀 몇 사람을 모아놓고 문제를 냈습니다. 바로 요 문제입니다. 야, 알파벳에 H부터 O까지 하나의 단어로 하면은 뭐가 될까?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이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 그런 말이지. 너희들이 여기 이렇게 자면서 이 생각을 하면서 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꿈으로 알려주고 일깨워줄 수가 있을 거다. 그래서 실험한 사람들이 잠을 잡니다. 꿈꾸기 위해서. 근데 좀 뭐 꿈을 꾸긴 꿔요. 우리가 꿈을 꾼다는 것은 렘 수면이라고 그래서 rapid eyes movement, 여기 눈꺼풀이 깜빡깜빡합니다. 그때가 꿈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 아기들이 요 눈동자 깜빡깜빡하면은 그 꿈꾸는 때입니다. 그때가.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죠. 너는 무슨 꿈 꿨어? 그러니까 아유, 그냥 저는 이 바다가 파도가 몰아치는 데에서 윈드서핑하는 꿈을 꿨어요. 또 다른 사람 보고 너는 뭐 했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우, 저는 호수에서 수영하는 꿈 꿨어요. 너는? 예, 저는 막 폭포가 쏟아지는 것을 보는 꿈을 꿨어요. 예, 정답이 뭔지 아시죠? 정답은 H2O, H부터 O까지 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꿈꾼 실험 대상인 사람들이 정답이 물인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꿈속에 물의 배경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예, 목적몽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이렇게 생각하고 자면 영적인 능력이 발휘되는 꿈을 통해서 어떠한 문제에 대한 해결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경우에 관심 가지면 바로 실현되고 바로 알게 되겠습니다. 자, 계시적 성격의 꿈은 어떻게 되느냐? 신속한 행동이 요망되는 경우이기에 빨리 실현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현몽의 경우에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직접적 계시에 일러주는 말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좀 즉각적으로 빨리 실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는 또 꿈을 꾼 사람이 믿을 수 있고 절대적인 권위를 지닌 인물이나 영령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돌아가신 부모님이 어떻게 하라 믿을 수밖에 없죠.
돌아가신 부모님, 조상, 하나님, 부처님, 산신령, 스님, 고승, 신부님, 백발의 노인이나 노파, 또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아주 오래된 나무의 영령, 천년 묵은 거북이, 이렇게 꿈의 상징 기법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계시적 꿈도 비교적 좀 빨리 실현되는 편입니다. 도적이 죽이러 오고 있으니까 빨리 몸을 피해라. 빨랑 피해야 됩니다. 몇 분 안에, 아무리 늦어도 몇 시간 안에 들이닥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계시적 꿈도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수에게 시집가거라. 왜 돌아가신 아버님이 원수에게 시집가라고 그럴까? 예, 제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참고하시고요. 계시적 꿈도 꿈의 계시대로 따르는 것이 절대적으로 좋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 돌아가신 분이 나타나서 내 무덤을 좀 이장을 해주기 바란다. 예, 그런 꿈을 꿨을 때는 무덤을 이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장을 하고 나서 꿈의 실현이 결혼하고 십몇 년간 아기를 낳지 못하던 부부가 아기가 들어섰답니다. 꿈에서 무덤 이장하라고 하는 얘기 듣고서 이장했는데 아기를 갖게 된 거죠. 자, 계시적 꿈도 좀 빨리 실현됩니다. 그런데 꿈에 따라 그렇지 않은 경우도 좀 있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꿈에 대한 모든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부탁드립니다.